네, 여러분 뭐 이제 컨택의 시대에서 언택의 시대로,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전의 세계에서 코로나 이후의 세계로 이제 변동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세계 권력의 변화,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세계로, 그리고 현재에서 미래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래가 성큼 다가온 이런 어떤, 예, 최근에 이천이십 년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어, 지금까지 하던 비즈니스를 재검토해서 어떻게 하면은 언택으로 소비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지 한번, 어, 사업을 재검토를 할 필요가 있고요. 보다 장기적인 전망을 가지고, 어, 어, 미래 조망, 미래 조망을 길게 갖고 가면서, 어, 좀 이렇게 사색을 하면서, 어, 지금 이제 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행운을 빌겠습니다. 사장님들, 아, 화이팅!